<laughs> 예? 고마 어디 아픈 거야? 그럼 내가 좀 봐줄게. 내가 있어 다행인 줄 알아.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어. 에헴. 자, 환자분, 먼저 열부터 재볼게요. 좋아, 좋아, 좋아. 으흠, 으흠. 오, 여긴 좀 그런데? 바로 이게 문제였어. 그래, 꽤 복잡한 상황인데? 음, 치료약은 바로 편하게 눕는 거야. 환자분, 어서 누우세요. 누워요. 산딸기로 만든 차 대령이요. 약은 아주 달고 맛있게. 으따. 으크. <laughs> 음. 음, 명심해. 절대 일어나면 안 돼. 설마 일어난 건 아니지? 근데 아직도 아파? 그래, 좋아. 다시 한번 검사해보자. 그래, 괜찮은 것 같은데? 어디가 문제인 거지? 어! 어! 문제가 심각한데? 명심해, 절대로 일어나선 안 돼.
빨리 나아야 할 텐데. 어제도 아프다 하고 오늘도 아프고 아직도 아픈 거야? 그래 그래 고마워. 아픈 데를 말해봐. 내가 봐줄게. 아! 큰일 났어. 정말 정말 큰일 났다고. 내가 약 구해서 빨리 돌아올게. 어이! 도와줘! 응급상황이야! 삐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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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뽀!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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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하나 둘 하나 셋 하나 둘 하나 넷! 빨리 빨리 빨리! 하나 둘 하나 셋 하나 넷! 삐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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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뽀! 빨리 빨리! 어서 급해! 어서 어서! 안 돼! 이젠 확실하게 알지.
아, 일찍 일어났네. 아침 먹으려고 서둘러서 왔는데. 나한테 아침을 줘야 낚시도 갈 수 있을 텐데. 네. 뭐 좀 달콤한 거 없을까? 애니까 달콤한 거 찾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? 아? 그래, 저것 좀 먹는다고 걱정할 일은 안 생기겠지? 아하! 그래, 내가 직접 준비하는 아침 식사. 그래, 어디 한번. 바로 이 맛이야. 어! 와! 아, 고마! 내가 직접 만든 사탕이야. 어때? 맛있겠지?
응. 아, 아, 어떡해. 이가 똑 부러진 것 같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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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온종일 많이 먹은 달콤한 사탕, 오늘도 먹은 만큼 행복해. 정말 이런 게 인생이지 쉽게 생각해. 매 순간 아이스크림 향해 달리지. 그리고 난 크게 소리쳐 외치지. 어서 주세요 아이스크림 아주 듬뿍. 아저씨 말하지 이가 썩는다. 그리고 이가 아플 거라고. 그럴 리 없어. 내 이는 아주 튼튼해. 오늘도 많이 먹은 달콤한 사탕, 하지만 입안에서 깨지는 소리 두려워 울 수 없어. 난 어떡해. 이가 아파 치과에 가야 해. 선생님 제 좀 봐주세요. 어떻게 하면 안 아플까요? 이제는 달콤한 사탕과 안녕. 언젠간 먹겠지 사과잼 파이. 그렇게 시간이 흘러 누군가 내게 말하지. 얘야, 꼭 명심할 게 있다. 어른들이 항상 하는 말, 튼튼한 치아를 위해선 양치질이 중요하단다. 얘야, 꼭 명심할 게 있다. 어른들이 항상 하는 말, 튼튼한 치아를 위해선 양치질이 중요하단다. 그래, 역시 아침에는 달콤한 거지. 이게 바로 달콤한 인생이야. 그래, 어디 보자. 내 만화들이 대체 다 어디로 사라진 걸까? 음, 그렇다면 수사를 시작해봐야겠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내 만화는 어디에? 마이크 버튼을 누르고 이렇게 외칠래. 마샤와 곰! 생각보다 간단하지? 이제 너희가 해볼 차례야.